안녕하세요. 개스트하우스 댕수입니다. 오늘은 조금 복작복작한 가정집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위풍당당하게 가운데 서 있는 이 강쥐의 이름은 우주. 우주의 보호자는 무려 4명인데 사실 이 청년들은 모두 남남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왜 같은 집에서 함께 살고 있을까요? 바로 우주 덕분입니다. 이렇게 귀여운 진도믹스 강쥐 우주가 살고 있는 이곳, 여기는 어딜까요? 개스트하우스 팀은 서울 관악구에 위치한 터무니 있는 포인 선녀방을 방문했어요. 이곳은 국내 최초 임시보호 셰어하우스입니다. 임보 셰어하우스라 조금 낯설기도 한데요. 임보가 필요한 유기동물을 돕기 위해 동물을 사랑하는 청년들이 모여 함께 살아가는 곳입니다. 오늘의 주인공 우주 역시 임시보호가 필요한 유기견이었어요. 사연은 이렇습니다.
모견이 거기서 아이를 낳아서 이제 그 모견의 자견이었어서 보호소에서 태어나서 세상 밖에는 한 번도 나오지 않았었던 친구였어요.
보호소에서 구조돼 단기 임보처를 전전하던 우주. 그러던 중 지혜 씨를 만나게 됐죠. 지혜 씨는 이때 임보 셰어하우스를 알게 됐습니다.
그때 당시에 우주에 대한 생각밖에 머릿속엔 없어가지고 뭔가 제가 윤택스럽게 사는 것보다 우주가 좋은 입양처를 찾아서 더 생활이 좋아지는 게 우선시 됐기 때문에 여기 오면 더 좋은 입양자를 찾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같이 들어오게 됐던 것 같아요.
지혜 씨는 우주와 함께 임보하우스에 입주하길 희망했고, 그렇게 이 집에는 지혜 씨를 포함한 4명의 청년들이 모였습니다. 그렇다면 이 셰어하우스는 어떻게 운영되고 있을까요? 1억 원 상당의 보증금은 사회투자지원재단인 터무니 있는 집이 지원하고, 유기동물 임시보호교육은 소셜벤처 핀피바이러스가 맡아주고 있습니다. 두 기관이 힘을 합쳐 만든 청년 공동체가 임보하우스의 시작이었던 거죠. 입주 대상 청년들은 3개월에 가까운 교육과정을 거친 뒤 거주할 집을 발품 팔아 직접 구하고 계약까지 마쳤답니다.
저희가 핀피바이러스랑 터무니가 같이 운영을 하고 있긴 하지만 사실 이 집의 주인들은 실제 사는 청년 입주자들이에요. 최대한 그런 자치권을 존중을 해주려고 하고 있고, 신청을 받았을 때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셨어요. 거의 한 4, 50명 정도?
경쟁률이 치열하지만 선착순은 아니에요.
그리고 아까 말씀해주신 것처럼 교육 과정이 거의 한 2, 3개월이고 이 집을 찾는 것부터 시작이 되기 때문에 사실 약간 어지간한 가벼운 마음으로는 들어올 수 없는 집이잖아요. 그래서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이제 남아있는 최종 인원들이 실제 입주자가 됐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임보하우스는 시중주택에 비해 상대적으로 저렴합니다. 월세는 30만 원대고 보증금 없이 30평대의 넓은 집에서 거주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죠.
좋은 일도 할 수 있고 뭔가 월세도 절감할 수 있고 일석이조라고 생각이 되어서 들어오게 됐어요. 70만 원 정도 내고 있었던 것 같아요.
1인실과 2인실이 있는데 2인실이 조금 더 저렴하다고 하네요. 그럼 이곳에 살고 있는 청년들은 누구일까요? 우주를 데려온 방장 지혜씨를 포함해 부방장 겸 응원단장인 막내 채원씨, 총무를 맡고 있는 루이씨, 서기를 담당하는 보현씨, 이렇게 4명의 청년들이 한데 모여 살고 있습니다. 어느새 함께한 지 3개월이 넘은 룸메이트들은 이제 꽤나 친해졌다고 해요. 셰어하우스에서의 임시보호는 생각보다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혼자서 할 때는 사실 강아지한테 제일 좋은 게 계속 사람이 옆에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항상 출근할 때도 저는 데리고 갔거든요. 근데 가능해서 회사에서. 근데 이제 집에 있어도 우주가 거의 혼자 있는 시간이 많이 없어서 그런 부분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임시보호를 위해 모인 룸메이트들이다 보니 강쥐가 외로울 틈이 없는 거죠.
저렴한 월세로 훨씬 좋은 컨디션의 집에서 또 1인 가구이기 때문에 임보나 입양을 못하는 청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때 이제 그런 부분을 해소를 하는 것까지 사실 굉장히 장점이 많아요. 입주자 입장에서도. 그리고 당연히 여기 들어오는 동물 입장에서도 1인 가구 집에서 혼자 지내는 것보다 장점이 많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서로 이렇게 윈윈 할 수 있는 되게 좋은 형태인 것 같더라고요.
임보하우스는 이번 1호점을 바탕으로 2호점, 3호점까지 점점 확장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답니다. 우주처럼 사랑을 듬뿍 받으며 안전하게 평생 가족을 기다릴 수 있는 임보하우스. 다음 편에는 이곳에서 지내고 있는 우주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럼 저희는 다음 편에서 또 만나요.